2023년 마지막 아일랜드 유학 설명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일랜드 전문 유학원 프레스티지 유학은 12월 9일 토요일 삼성동 코엑스 컨퍼런스룸에서 아일랜드 유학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아일랜드 대학 입학과 대학원 입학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아일랜드 대학 소개, 대학 입학 방법과 조건, 영어 성적 조건 등 최신 정보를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일랜드 프레스티지 유학은 아일랜드 전문 유학원으로 다양한 아일랜드 대학교의 공식 입학 수속처로 무료 상담, 무료 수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트리니티칼리지, UCD, DCU, TU Dublin, NCI, 그리피스컬리지, 골웨이 대학교, 리머릭 대학교, 코크대학교 등 다양한 아일랜드 대학으로 입학 수속이 가능합니다. 아일랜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유학 설명회는 코엑스 3층 컨퍼런스룸에서 진행되며 온라인 사전 신청 후 참가하실 수 있는데요. 좌석이 한정되어 있어 선착순 마감 예정입니다. 많은 참가 바랍니다.